2025년 8월 29일 민수기 6장 8절 말씀. 나실 사람으로 헌신하는 그 모든 기간에는 그는 나 주에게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다. 아멘. 나실인이란 스스로 자원하여 헌신하기로 한 자이다. 이들은 포도주나 독주뿐만 아니라 식초와 같은 모든 포도와 관련된 것들을 먹어서는 안 된다. 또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아야 하고 시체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심지어 가족이 죽었을 때조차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헌신하기로 한 기간 동안 그렇게 해야 하며 속건제물을 바치며 그때 머리카락을 깎아 불태워야 한다. 나실인은 한마디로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여 살기로 작정한 자이다. 정말 하나님이 좋아서 그렇게 한 것인지 아니면 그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다. 그럼 나는 어떤가? 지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원하여 그렇게 구별된 자로 살아가고 싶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 정말 그렇게 살고 싶다. 사랑하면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다. 특권이다. 사랑의 하나님, 저의 이 부족한 사랑도 주님께서 기쁨으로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그런데 제가 아직도 진짜 카네이션이 아닌 유치원 아이가 종이꽃 만들어 드리는 것처럼 제가 아직도 그 수준입니다. 주님, 이제는 청년이 되어 열심히 일하여 주님께 진짜 카네이션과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물을 드릴 수 있는 장성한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늘 사랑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주님이 저는 정말 참 좋습니다. 주님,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